정부는 집값의 연착륙을 위해 지난 정권에서 이루어진 각종 규제를 속속 풀고 있습니다. 이번에는 재건축 초과이익 환수제, 이른바 재초환의 완화 방안을 발표할 것으로 전망되는데요. 다만 원희룡 국토교통부 장관은 제도 자체를 폐지하진 않겠다라면서도 부담금 완화의 뜻을 밝혔습니다. 이 내용은 취재기자 연결해 보겠습니다. 강산 기자.
네, 강산입니다.
네, 이 재초환과 관련된 원 장관의 발언 주요 내용이 뭐였습니까?
네, 원희룡 장관은 토지, 건축주의 이익도 보장해야 하지만 재초환 폐지를 다른 전체 국민이 동의하진 않을 것이라며 유지 방침을 드러냈습니다. 재초환은 재건축 사업으로 조합원 이익이 3천만 원을 넘을 경우 이익의 최대 50%까지 부담금을 매기는 제도인데요. 원 장관은 큰 원칙은 적정한 환수이고 지방이 일률적인 기준으로 묶이면서 재건축 진행이 안 되는 부분은 풀어줄 필요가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들어보시죠.
토지 공급이 사실상 이미 종료된 데서 새롭게 나오는 토지라는 이런 성격이 있다. 그래서 적정하게는 환수가 해야 된다라는 거고, 1주택자이면서 오래 거주한 분들에 대해서는 감면을 상당폭 좀 해줄 필요가 있지.
네, 그리고 최근 정부가 세종을 제외한 지방 전체를 규제 지역에서 해제했죠. 이에 대해서는 뭐라고 설명했습니까?
네, 원 장관은 규제 지역을 푸는 목적이 주택 가격을 떠받치거나 거래량을 늘리거나 하는 직접적인 결과를 목표로 한 것은 아니라고 말했습니다. 일단 금리 인상과 관련해선 내년까진 부동산 매매, 공급 시장에도 하방 내지는 긴축 요인을 작동할 수밖에 없다고 본다고 밝혔습니다. 금리, 건설 자재값 인상 등으로 민간 주도로 주택 공급을 확대하겠다는 정부의 기조에 변화가 있냐는 질문에는 원 장관은 탄력적으로 대응하겠다고 밝혔습니다. SBSBiz 강산입니다.